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청주대학교, 신한대학교, 동아방송예술대학교에 최종 합격한 이나영입니다.
내가 이렇게 언제까지 젊을 수 있는 건 다른 사람들처럼 칠칠맞게 굴지 않고 나 자신을
이렇게 난 알아듣지도 못하는 멋진 말만 계속하다가 아니 지금은 아 일단 저는 정시를 생각하고 건택사단에 들어오게 됐는데 수시 이렇게 합격할 게 될 줄 몰라서 처음에 딱 수시 합격 문자를 받고 지연 선생님이랑 전화 통화하면서 되게 많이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. 놀랍기도 하고 그때까지 했던 시간들이 되게 뿌듯하기도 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게으르지 않기가 첫 번째였던 것 같습니다. 제가 평소에도 맨날 게으르다, 느리다, 뭔가 배울 때도 되게 속도감도 느리고 몸도 약간 굼뜨고 그랬었는데 최대한 빨리빨릿하게 움직이려고 노력하고 선생님들 말씀도 최대한 까먹지 않게 매일매일 기록하면서 일지를 썼던 게 아마 저한테 가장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엄마 같은 언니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. 되게 입시하면서 힘들었었는데 어, 지연 선생님이 해주시는 말이나 또 칭찬이나 이런 응원들이 저를 그러니까 입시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셨고, 선생님이 이제 저희한테 응원해주신 말들이 되게 항상 너무 좋으셔가지고 매일 밤마다 일기에 쓰면서 선생님 말에 눈물을 흘렸던 적도 많았던 것 같아서 선생님은 저에게 정말 큰 존재이십니다. 제가 수시 시험을 처음으로 치러 가기 전에 선생님이랑 마지막으로 질의응답을 준비한 적이 있었는데 사실 처음 시험이기도 하니까 많이 떨리고 불안해가지고 펑펑 울었던 기억이 있었는데 어, 그때 선생님께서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해. 가서 다 보여주고 와. 너 이나영이야. <laughs> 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가서도 교수님들한테 저를 다 보여줄 수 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많은 칭찬이랑 응원을 해주신 지연 선생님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공주 할 수 있다라고 응원해주신 주민쌤, 저에게 힘을 키워주신 지은쌤, 지연 선생님, 동영 선생님, 마지막으로 응원해주신 승아 선생님까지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입시 사 반 친구들, 너네 덕분에 되게 즐거운 입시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. 스스로를 자책하는 시간이 되게 많이 올 수도 있는데 저는 그럴 때마다 자기가 생각했던 꿈이나 목표를 다시 한 번 더 생각하면서 내가 이뤄낼 결과를 생각하면서 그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. 파이팅!